지금 뭘 촬영하는 거지?
지금은 이트론입니다.
촬영할 게 너무 많아가지고. 아,
네, 지금 차량할 차가 줄을 섰습니다.
아,
자, 이 차량은 커피 컴퍼니.
아, 커피 컴퍼니 커피 자판기.
네, 이거 한번 보여드릴게요. 뭐 이렇게.
예, 우리 또 김해에서 커피 자판기 유통하시는 분인데, 부산에 이제 그 업장에 커피 자판기 필요하신 분, 예, 우리 사장님한테 연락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많은 이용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그리고 오늘, 자, 아우디 이트론 차량이고요. 아, 이거 완전 깔끔합니다. 그냥 통풍 시트 하나 하러 오셨어요.
그냥 아주 깔끔한 신형 이트론 실내 모습입니다.
예, 점점 아우디 다워지고 있다. 봐봐봐. 와, 핸들 예술. 이야, 이 지금 각이 몇 각인 줄 아나? 뭐 이 차 안에 숨어있는 각만 해도 일 각, 이 각, 삼 각 시알리면 와, 아마 랭킹 일 위 찍을 거야. 전 세계 차 중에. 뭔가 좀 뭐 유행을 따라가는 듯한 그런 거보다는 자기만의 브랜드 어떤 정체성을 딱 지키고 가는 것도 괜찮은 것 같아요, 여러분. 지금 이렇게 최신형 전기차입니다. 전기차인데 불구하고 보이시죠? 와, 너무 그냥 막혀 있다는 거, 눈으로 들어온 시각적인 이 모습 자체도 답답해요. 왜냐하면 지금 매미 울고 있죠.
네.
큰일 났거든요. 체감온도 삼십오 도 찍습니다, 지금. 앉아가지고 이 등에, 엉덩이에, 무릎에 이 신체 열이 어디 가동 못하고 채여가지고 얼마나 땀이 딱 이렇게 구바에 젖어 있겠습니까? 맞죠? 요거, 예, 그냥 말이 필요 없습니다. 딱 자기 자리만 자가용 겸 업장에 쓰는 차이기 때문에 통풍 시트 운전석 하나만 딱 깔끔하게 해보도록 할 거고요. 저희 이제 팬 타입이고요. 팬 타입이 원래 네 발이에요. 등에 두 발, 엉덩이에 두 발. 근데 솔직히 부족하죠. 두 발 가지고 누구 코에 비비겠습니까? 맞죠? 그러니까 이분은 한 네 발 정도 추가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오늘 시공을 마치고 나서 봉다리 테스트, 예, 알죠? 얼마나 파워풀한 바람이 나오는지 테스트하고, 그리고 제일 중요한 거는 통풍 시트가 간단한 작업이라고 생각하시는 또 우리 시청자분들이 많던데, 전화 오시는 분들 중에 복잡한 작업입니다. 이 지금 다 만들어진 시트를 다 해체를 하고요. 우선 이 해체한 원단을, 이 실밥 스티치 있죠, 이거 이것도 다 한 땀 한 땀 다 풀어내야 돼요. 다 풀어내고 그 다음에 이제 그 타공기 가죽에 구멍을 뚫어야 되겠죠. 왜? 바람이 나와야 되니까, 맞죠? 그 작업을 하고, 그리고 쿨링 시스템을 작업을 하고, 또 여러 가지 작업을 통해서 마지막으로 우리가 해체했던 가죽을 다시 원위치 시킵니다. 요테 싱크가 잘 안 맞는 경우가 있는데 최대한 잘 맞춰요, 솔직히. 그 당시 이 만들 제작 당시에 그 바늘 구멍을 찾아간다는 게 결코 쉬운 일이 아니거든요. 뭐 삼, 사십 년 미신 경력 있는 분도 어렵다고 이야기하는 그런 공정입니다. 그 공정을 통해서 비로소 통풍 시트가 만들어지는데요. 그거를 일 박 이 일 진짜 딱딱 하루 만에 해냅니다. 왜? 왜 그럴 수가 있느냐? 뭐 장비나 봉제 전부 다 결카 안에서 이루어지기 때문이죠. 예민하고 복잡한 작업이기 때문에 어느 정도 그때 시간만 주시면 정말 이때까지 느껴보지 못했던 쾌적한 느낌으로 드라이빙 하실 수 있거든요. 그래서 오늘 이 멋들어진 색깔 참 안 이쁘나? 와, 와, 진짜 이쁘다. 나 이런 색이 좀 좋더라고. 아우디답잖아.
근데 이렇게 신형으로 나오는 아우디 독일 차들 그리고 수입차들 왜 통풍 시트가 빠지는지 진짜 정말 감사합니다.
네, 정말 감사합니다. <laughs> 네.
<laughs>
와, 자, 한번 통풍시트 하고 우리가 또 봉다리 덮으셔 가지고 얼마나 풍량이 나오는지, 아, 내가 진짜 해야 되겠다, 이 결카 영상을 보고 그런 마음이 쏙 들 수 있도록 한번 작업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가시죠.
가시죠.
예.
이트론 가죽을 벗기고 이제 추출하는 과정입니다. 지금 보시면은 여기에 상당한 주름이 있습니다. 순정인데 이것들이 나중에 어떻게 작용할지는 다 해봐야 알겠지만은 이런 스티치도 그대로 다 살리고, 저희는 이제 타공 기계가 보유를 하고 있기 때문에 직접 타공과 합봉과 또 뭐고, 어휴, 잠을 안 자니 머리가 안 돌아가네. 어쨌든 그렇습니다. 과정 영상으로 보시죠.
다 됐습니다.
음.
아우디 이트론 타시는 분들 통풍 시트 없으면 고민하지 마세요.
음. 고민하면 안 돼요. 자, 여러분, 봉다리가 빠딱 섰습니다. 맞지, 여러분? 이야, 이 뭐 날라갈라네. 예.
팬 추가된 개수는 총 네 개가 추가되어서 방석에 네 개, 등판, 등 쪽에 네 개, 총 여덟 개의 팬이 삽입됐습니다.
예, 여러분 보십시오.
오, 어, 제일 중요한 거, 작업 전에 주름이 있었어요.
이야, 등에서 바람 나오는 거 보입니까, 예.
네, 여기도 여기 주름이 있는데
예. 예, 주름이 있죠. 신차인데도 주름이 저렇게 있어요.
보세요. 와우, 빵빵해졌어요.
예. 예, 완전 리무진 아닙니까, 리무진.
이야,
에어메쉬 층이라는 게 추가로 보강이 됐고, 어떤 이제 요 모든 시트 밑으로 공기가 살살살살 바람이 흐르도록 만들어 놨기 때문에 이제 층이 하나 더 생겼다고 보시면 돼요. 지금 보시게 되면은 정확하게 정밀 타공하고, 제일 중요한 거는 예, 피팅 그대로 이쁘게, 예, 그대로 박아 넣었죠.
와우,
그리고 이제 순정하고 똑같이, 예, 최대한 코드가 맞는 그 실을 이용해서 스티치까지 똑같이 생성해 놨습니다. 이 모든 것이 하루아침에 어디에서 이루어진다?
결카에서.
결카에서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여러분. 지금 몇 도? 체감온도 삼십일 도입니다. 어, 아홉 시인데 저녁 아홉 시 되면 꺾여야 되거든요. 근데 지금 체감온도 삼십일 도입니다. 지금 완전 열대야죠.
어,
와, 푹푹 찌는 폭염에 운전하실 때 쾌적해야 안 되겠습니까? 맞죠? 전국에 계신 이트론 타시는, 예, 우리 결구님들 이 영상 주목해 주시고 한 좌석 운전석만 시공하실 수 있습니다. 걱정하지 마시고 결카로 바로 전화 부탁드립니다. 이 번호로 전화하시면 스케줄 바로 잡으실 수 있습니다, 여러분. 마지막으로 예.
어, 깜빡할 뻔했네. 어쩐지 등판
예, 옵션입니다. 이거 영상에 제가 미리 말할게요. 통풍 시트 칠십오만 원이거든요. 한 좌석의 팬, 팬 타입. 그럼 이제 뭐 칠십오만 원을 했고 또 뭐 추가 이런 거 이야기 안 했다고 뭘 하시면 안 됩니다. 추가 옵션이 있습니다. 예, 저희 결카에도 약간의 옵션질은 하셔야 됩니다. 팬 추가하셔야 되고요. 이렇게 에어컨 냉기가 슉 들어가서 우리 몸으로 바로 타격감 있게 때릴 수 있도록, 예, 에어덕트 장착하셔야 됩니다. 예, 이거 얼마?
십오만 원.
팔만 원입니다.
네.
예, 예.
저는 가격 상담을 하는 사람이 아닙니다.
예, 외우지 않아요. 예.
네, 작업만 열심히 하겠습니다.
예. 자, 이렇게 오늘 이트론 차량으로 찾아뵙습니다. 다음 시간 또 인사드리고요. 항상 댓글 다시는 우리 완전 찐팬분들 여러분께 감사 인사드리면서 정말 때 되면 보답드린다는 말씀 약속드리면서 계속 응원해 주십시오. 다음 시간 또 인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I feel good, you look great. I like you, I can't wait. A first time, a first date. You're so fine, I'm so late.